오늘은 이제 그 어둠땅 스토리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어둠땅은 목적의 길을 따르는 곳이다. 운명에 따른 삶이 있고 사망 후에 오리보스 꼭대기에 있는 심판관이 판정을 해서 죄에 따른 심판.
네.
얼핏 보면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염라대왕, 심판관이 염라대왕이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어둠땅 같은 경우에는 언급은 되게 오래전부터 돼왔던 그런 지역인데, 본격적으로 이 컨셉이 밝혀진 거는 이제 군단부터 어둠땅이라는 설정이 확실히 잡혔고 이제 언급이 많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어둠땅은 뭐 하는 곳이냐 하면 기본적으로 저승입니다.
네.
저승.
저승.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세계관의 저승. 죽으면 영혼이 가는 곳이 이제 어둠 땅이고, 그럼 이제 여기 써져 있는 이제 목적의 길이 무엇이냐 하면, 이 어둠 땅 NPC들이 항상 말하는 거 보면 무슨 목적의 길이 어쩌고 목적의 길이 어쩌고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목적의 길이 뭐냐?
그렇죠.
쉽게 말하면 이제 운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명을 따르기 위해 사는 게 바로 이제 목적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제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은 착하고 나쁘고 이게 정해져요. 그러니까 아서스가 태어날 때부터 걔는 이미 패를 할 운명인 거예요.
<laughs> 아, 걔는 태어날 때부터 페룬으로 정해져 있었다.
이건 그 아서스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원래부터 아서스는 자기 아빠를 죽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아,
그래서 죽으면 이 영혼이 오리보스로 가고 심판관이 너 착하게 살았어 나쁘게 살았어를 보고 적절한 지역으로 보내는 거죠. 천국 지옥 하는 것처럼 어둠 땅에도 그런 여러 가지 지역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네 지역이 여기 아래에 있는 승천의 보루, 레벤드레스, 몽환숲, 말드라석스 이렇게 네 개 지역이 있죠.
네. 아.
그리고 가장 죄질이 안 좋은 곳, 사람들이 가는 곳이 바로 나락입니다.
이런 어둠 땅의 대표 4개 지역까지 있고, 이 어둠 땅이란 곳은 저승이다. 그리고 이제 운명을 여기서 이제 심판받는 곳인데, 여기 이제 핵심 NPC들이나 이제 적이 나오는데, 각 성약단의 이제 대장들, 대빵들하고 그다음에 이제 간수와 심판관이 나옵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무궁한 존재들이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그렇죠? 얘네들은 이제 어둠 땅을 대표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워크래프트 우주관은 빛, 어둠, 질서, 무질서, 생명, 죽음 이렇게 6개 있는데요.
아하, 그냥 단순히 뭐 물불 바람 땅이 아니라,
네. 네, 그 중에서 죽음을 대표하는 애들이 바로 이제 무궁한 존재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런 식으로 이 세계관에서 담당하는 게 있는데, 이 친구들이 이제 죽음을 담당한다.
네.
아무래도 이제 사후세계의 어둠 땅의 어떤 존재들이다 보니까.
이 무궁한 존재들을 만든 애들은 태초의 존재들이에요.
태초의 존재. 태초의 존재의 수호자에 할 때 그 태초의 존재입니까?
그쵸? 지배성소 레이드 7렘인 이 태초의 존재 수호자라고 나오죠.
네.
그래서 이 태초의 존재가 무엇이냐면 워크래프트 세계관에 이제 판테온이 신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근데 사실 판테온은 신이 아닙니다.
맞아요. 아니, 걔네들이 아제로스 같은 행성 만들고 막 이렇게 막 부시고 하는 신 아닙니까?
판테온은 신. 걔네는 약간 센 외계인 그런 느낌이지 판테온은 신이 아니고 진정한 신이 바로 태초의 존재들인데 이 존재에 대해서 지금까지 정확하게 얘네가 누구고 어떻게 생겼고 이런 게 나온 게 전혀 없어요.
아, 그냥 쌤 외계인이다. 아, 진짜 신.
앞으로 나올 어둠 땅 패치에서 공개가 되겠죠.
근데 이제 그 중에 간수, 조발이란 친구가 이번 확장팩에 이제 메인 빌런으로 나오는데,
간수에 대해서는 어둠 땅이 처음 공개됐을 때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쟤가 누군데 대체 메인 빌런이야.
그쵸.
지금까지 보면 리치왕, 데스윙, 가로쉬 헬스크림 이런 식으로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그런 워크래프트 세계관의 인물들이 나오는데 간수, 이 조발에 대한 언급이 지금까지 확실히 없었어요.
네. 네.
쟤 누군데 대체 갑자기 시네마틱에 나와서 저러는 거야?
그쵸.
이런.
뜬금이 좀 없었어요.
네.
뜬금없었어요.
사실 이 간수는 이전부터 엄청나게 뒤에서 있었던 흑막입니다. 떡밥인데 드디어 이름이 공개됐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볼진이 실바나스한테 대죽장을 넘기기 결정을 했잖아요. 그거 자체도 사실은 흑막의 어떤 영향이 있었다고 봐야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와서 보면은.
무조건 있죠. 이 간수는 원래 심판관이었습니다. 판사였어요. 판사. 간수는 너 어디 가라고 하는 그런 애였는데 얘가 이제 태초의 존재들이 누군지 알고 싶어진 거예요.
음.
금단의 지식으로 서로 이제 야 그거는 묻어둬, 그거 알려 하면 안 돼, 위험해 라고 무궁한 존재들끼리 암묵적으로 그런 게 정해져 있었는데 그 지식을 탐한 거죠.
아.
그래서 태초의 존재들에 대한 지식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보다가 거기 어디 있냐? 바로 매장터라는 곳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매장터를 가려고 하니까 이게 바로 못 가요.
음.
어떻게 가냐? 바로 인장의 힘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인장의 힘이 뭐냐면 이제 어둠 땅의 대표 4지역 아까 설명드렸죠.
네.
지역마다 성야계단이 있어요. 그리고 성야계단에 대한 인장이 있습니다. 그 인장이 하나의 열쇠처럼 그 마치 마블 세계관의 인피니티 스톤은 다 5개 다 모으면 소원 들어주잖아요.
아. <laughs> 네네.
그런 것처럼 4개 지역과 오리보스의 인장. 근데 이제 간수는 심판관이니까 오리보스 인장을 가지고 있죠. 대방마다 인장의 힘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인장을 모두 모아서 매장터를 가야 한다라고 이렇게 설명하면 누가 들어주겠습니까? 네, 그래서 인장의 힘을 뺏고 어둠땅 지역의 이 대표들이 간수를 추방합니다. 나락으로 오리보스의 인장을 뺏었잖아요.
그쵸?
추방을 시키면서 기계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지금 심판관은, 지금 잠들어 있는 심판관은 사람이 아니고 로봇입니다. 로봇. 로봇에다가 오리보스의 인장을 넣어놓고 심판관 해 해서 심판관이 된 거예요.
아.
저 친구.
간수가 조발이 떠나니까 그냥 일단 거기를 채워 넣어야 되니까 그렇게 채워 놓은 거군요.
그렇죠. 누군가는 심판관을 해야 되니까. 간수는 나락의 봉인이 됐죠. 나올 수가 없게 막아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자기의 힘을 못 나와요. 외부 세력의 힘을 빌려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접근한 게 뭐냐?
음.
바로 리치왕입니다. 어둠땅 오프닝 시네마틱을 보면 리치왕 투구를 뽀개서 어둠땅 문이 열리죠.
그쵸?
리치왕 투구가 뭐길래 어둠땅이 열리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사실 리치왕 투구는 made in 어둠땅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간수의 힘이 깃들어 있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미리 그거를 뿌려놨다.
볼바르가 이제 새로운 리치왕이 됐잖아요. 이 처음에는 정신 지배에서 볼바르가 자기 편이 돼서 자기를 돕도록, 그러니까 나락으로 와서 자기를 꺼내주도록.
아.
근데 볼바르가 이제 워낙 리치왕이 되기 전에도 올고든 정신력 그런 성스러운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이런 거 저항을 해내요.
<laughs>
자, 그래서 다음으로 접근한 사람이 누구냐? 실바나스 윈드러너에게 접근을 한 거죠. 자, 이제 실바나스 윈드러너는 세 번을 총 죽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워크래프트 세계에서 세 번을 죽었는데 사실 처음 죽은 것만 알고 나머지 두 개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실바나스 윈드러너 첫 번째 죽음은 엘프 시절에 실바나스가 이제 리치왕에게 죽죠. 세 번째 죽음은 나중에 길리아스에서 그냥 고어핀드한테 총 맞아서 죽는 건데 사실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발키리를 한 명 희생했다 정도, 이 정도이지 세 번째 죽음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
그래서 두 번째 시점의 죽음은 무엇인가?
구,
리치왕의 분노 때 보면 투영의 전당이라는 던전이 있습니다. 사실 실바나스에게 가장 원수는 리치왕이잖아요. 아서스죠. 아서스를 타도하기 위해서 가장 최전방에 서서 어떻게든 내가 복수를 하겠다는 그런 다짐을 하고 접근을 합니다. 그런데 리치왕 막타 누가 쳐요? 유저들이랑 티리온이 치죠. 그러니까 실바나스는 도착해보니까 내가 이제 드디어 복수를 하겠구나 하고 얼음왕관 성체 꼭대기로 들어가니까 이미 리치왕은 시체였어요.
아, 아서스가 죽어 있었다.
그리고 웬 모르는 놈이 갑자기 저 리치왕이 왕좌에 서 있는 거예요. 볼바르가 있었던 거죠. 실바나스가 거기서 굉장히 큰 허탈감을 느낍니다. 내가 죽였어야 되는데, 내가 내 손으로 아서스에게 복수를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거기서 뛰어내립니다.
자살을 한 거네요, 거기다 낙사로.
실바나스가 죽은 다음에 어둠 땅을 갑니다.
네.
근데 실바나스가 어디를 가냐? 나락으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거기서 실바나스도 이제 판결을 받아서 나락으로 가게 된 거네요.
그쵸. 근데 실바나스가, 아서스가 정말 큰 고통을 받고 있는 걸 봐요.
아, 나락에서.
근데 실바나스는 억울하잖아요.
그쵸?
나는 쟤한테 복수하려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실바나스 입장에선 좀 억울할 수 있겠지만 뭐 수십 명을 죽인 건 사실이니까 벌을 받아서 결국 온 거죠.
<laughs>
운명에 따라 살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간수를 만납니다. 이런 어둠 땅의 불합리한 시스템을 알게 된 거죠. 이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은 자신도 모르는 그런 운명의, 그러니까 목적의 길을 따르면서 살다가 나도 모르게 심판을 받아서 살아야 되는구나, 벌을 받아야 되는구나, 이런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간수가 나를 꺼내주면 이런 목적의 길을 깨부술 수 있게 해주겠다 라고 꼬드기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발키르들, 대표적인 9 발키르가 있죠. 실바나스 다시 한번 살아나서 우리와 함께 하겠냐라고 이제 제의를 합니다. 그래서 실바나스는 다른 목표를, 이제 아서스에게 복수하겠다는 게 아니라 자신의 목표, 그게 뭐냐?
아.
바로 목적의 길을 깨부수고 모든 이들을 해방시키겠다. 그러니까 자신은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거를 뭐 세탁이라고 보면 세탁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게 표현이 안 되다 보니까 모르는 분들이 참 많은 거죠.
그쵸.
이거 솔직히 소설에 나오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거 뭐 소설을 읽으시는 분들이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는 와우 소설 다 찾아서 읽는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도 와우 정말 좋아하지만 지금까지 와우 소설을 한 번도 본 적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소설 같은데 이제 나오는 거는 이 맥락을 파악하긴 힘들었다.
이 단편 소설에 넣어버렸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네.
자, 이제 그러면 행적들을 봅시다. 부활하고 나서의 실바나스 행적들. 대격변 때 잠깐, 이 대격변 그 언더시티 그쪽 스토리만 잠깐 등장하고 그 이후에는 되게 안 보여요. 뭐 판다리아 때 실바나스 윈드러너 안 보이고, 드레노어의 전쟁군주 때 실바나스 윈드러너 안 보이고, 되게 조용히 있습니다.
그쵸. 뭐 이렇게 나서진 않죠.
그러다가 이제 메인 캐릭터로 나오는 시점이 바로 군단. 자, 그럼 군단 때 어떻게 되냐? 이 볼진이 결국 죽죠.
그쵸?
그리고 그 유언 볼진이 이렇게 남겨요. 로아들이 내게 속삭였다. 자네가 우리의 대족장, 그러니까 실바나스 윈드러너가 호드의 대족장이 되어야 한다라고 속삭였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근데 원래 죽음의 로아는 부원 3D죠. 부원 3D가 죽음의 로아인데 볼진은 아프니까 일단 뭔지 모르겠고 뭐 로아가 속삭이니까 그게 부원 3D인 줄 알고 실바나스 임명했는데 사실 부원 3D가 아니라 어둠 땅 저편의 마지막 네임드죠.
네.
바로 무에젤라가 간수와 손을 잡고 볼진에게 야, 실바나스가 대족장이 돼야 돼 라고 속삭이게 했던 거죠.
정신이 혼미해진 볼지는 약간 속인 거네요, 그러니까.
속여서 실바나스를 대족장으로 앉힙니다.
네.
대족장에 앉혀는 놨는데 사실 군단 스토리, 특히 이제 그 스톰하임 퀘스트를 진행해보시면 실바나스 윈드러너가 뭐 군단을 물리치러 보지는 않고 뭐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계속. 여기서 뭔 짓을 하냐 하면 바로 헬리아와 손을 잡습니다. 근데 어떤 내용인지 알 수 없어요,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근데 그 음모가 뭐냐면 원래는 오딘의 발키리를 붙잡아서 내 발키리로 만들 거다. 왜냐면 실바나스 입장에서는 발키리는 one coin, 발키리 하나당 무슨 one coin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오딘의 유물을 뺏어서 발키리를 내 걸로 만들겠다 하는데 이게 이제 길레아스의 대빵 겐 그레이메인이 발키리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 수 없도록 막아버리는 그런 영상인 겁니다. 그게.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행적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그림인가요? 이제 이건 격전의 아제로스에서 세계수를 불태우는 장면 같은데요.
격전의 아제로스가 시작되면서 기사의 전쟁을 일으킵니다. 전쟁을 일으켜서 텔드라실을 원래 계획했던 아니던 간에 불태우고 엄청나게 많은 생명들을 죽이고 그 다음에 갑자기 이제 얼음왕관 성채까지 가가지고 볼바르 투구를 뽀개서 어둠 땅에 하는 문을 엽니다.
네.
이게 우리가 볼 수 있는 실바나스 행적들이에요.
네.
근데 이제 뒷이야기를 아예 모르고 보면 대체 왜 저러는 건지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중간에 특히나 이런 과정 속에서 Horde is nothing까지 나오면서, 아니 왜 세계수를 불태우고 왜 어둠 땅을 열고 도대체 왜 많은 생명들을 어둠 땅으로 이제 사망시켜서 영혼을 어둠 땅으로 보내냐, 얘 도대체 뭐하는 년이야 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니까.
심판관에 이상한 빨간 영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심판관이 그 이후로 고장이 완전히 나버립니다. 그 심판관이 고장이 나면서 영혼이 나락으로 직행해요. 근데 나락엔 누가 있습니까?
조바알이 있죠. 그 간수.
그죠? 이 어둠 땅에 오는 영혼들은 영이라는 힘을 얻어요. 영. 이 영을 모으면 힘이 세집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원래 어둠 땅의 각 지역으로 퍼져나가야 돼요. 근데 이게 죄다 나락으로 가버리게 되는 거죠. 영이 나락으로 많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영이 보급돼야 되죠. 많은 영이 보급되려면 많이 죽어야 하죠. 뭐 많이 죽는 방법 뭐겠습니까? 죽여야 되니까 전쟁을 일으킨 거죠. 그래서 실바나스는 많은 영이 어둠 땅에 유입될 수 있도록 전쟁을 일으켜서 그리고 테드라시를 불태우면서 수많은 영혼들이 나락에 떨어지게 만든 겁니다.
아.
군단 때 헬리아와 손을 잡음으로써 심판관이 고장났다는 걸 실바나스가 알고 이제부터 죽일 시간이다 하니까 바로 격전의 아제로스 때 전쟁이 뜬금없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러면 좀 이해가 되죠. 왜 갑자기 군단을 물리치고 전쟁을 일으켰는지.
이러면, 예. 이러면 이제 약간의 이제 그 흐름이 보이긴 합니다. 이제 그러면은 그런 어둠 땅 시네마틱에서 이걸 부시면서 어둠 땅으로 이제 직접 가는 거는 약간 어느 정도 이제 많은 영이 쌓였다, 이렇게 정리가 그 됐기 때문에 가는 거라고 봐도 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어둠 땅 시네마틱의 실바나스의 대사들을 보면 이 세계가 감옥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쵸? 이 세계 감옥이다.
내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는 거야, 이 멍청이들아. 약간 이런 말을 해요.
네.
이게 뭔 소리냐? 아까 말씀드렸죠. 실바나스는 목적의 길을 깨부숨으로써 운명을 따르지 않도록, 우리가 운명을 따르는 그런 멍청한 삶이 아니라 자유의지를 갖고 우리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서 그 살고 싶은 대로 산 죄악의 대가를 받아야 되지.
아. 저는 이걸 알고 있었어요.
그것도 아니고
제가 실바나스 충성주의자거든요. 이걸 알고 있었어요, 저는. 제가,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제가 2년 전, 1년 전, 격전의 아제로스 때부터 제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이 사람들아. 실바나스가 그냥 단순히 이런 미친 짓을 저지르는 게 아니다. 큰 뜻이 있었을 거다라는 걸 말씀드렸었죠, 항상. 이거예요, 바로. 그 운명대로 사는 이 불쌍한 아제로스 행성인들을 운명의 굴레, 운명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해주겠다. 드디어 이게 좀 이해가 되네.
이게 왜 세탁이라고 사람들이 인식을 하냐면 일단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사람들을 죽이는 게 말이 안 되죠. 기본적으로. 첫 번째는.
원래 대의에는 희생이 필요한 법입니다.
아무리
그 와우트리님. 큰 일을 하려면은 희생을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은 생명을 죽인 게 첫째고, 두 번째는 이게 너무 표현이 안 돼 있어요. 그냥 실바나스가 사람 죽이는 것만 나와 있고 아무것도 아니래요 갑자기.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이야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실바나스에 큰 뜻이 있었다라고 하면 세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Horde is nothing이라는 것도 사실은 야, 우리가 지금 아제로스에서 얼라우드 나눠서 싸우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뜻으로 좀 이해를 해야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호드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건 정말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실바나스 입장에서. 그러니까 실바나스 입장에선 너희가 어차피 이 세계에서 사는 건 의미 없다. 죽어봤자 어둠 땅으로 간다 너희는.
그치, 그치. 거기서 정해진 대로 사는 그런 저기가 있는데 지금 이게 중요한 거냐.
대의가 중요하지 호드는 단순한 도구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이게 뭐 어떤 분은 쉴드 칠 수 있고 어떤 분은 욕할 수 있겠지만 대충 이런 실바나스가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쵸.
일단.
그런 흐름이 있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안두인이 날아가고 있는데 사실 이것도 이제 연출이 너무 안 좋아요.
네. <laughs> 내 이해가 안 되는 게 안두인급이면은, 그러니까 요즘 말로 따지면은 우리나라 1급 경호대상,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동부한국에서는 경호대상 1순위 아닙니까?
그렇죠. 갑자기 그 겐 그레이메인이랑 같이 있다가 오 하고 날아가요.
<laughs> 아니 갱그레메인은 그걸 또 보고만 있어요. 최소한 늑인으로 변신해서 점프라도 한번 뛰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제 그럼 어둠 땅이 시작이 됐어요. 인트로 퀘스트를 하시면 볼바르가 이 힘을 회복하고 얘들아 큰일 났어. 하늘에 구멍 뚫렸어.